안녕하세요, 한근태입니다. 그 양재동 그 시민의 숲에 가면요, 그 성수대교하고 이 저희 삼풍 아파트 백화점 무너졌을 때 그 유족들, 유가족들이 그 죽은 사람들한테 바치는 그런 시 같은 게 있습니다. 참 간절합니다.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9.11 테러 이후 그 살아있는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을 그리워하면서 쓴 시를 소개하겠습니다. 마지막인줄 알았으면 이라는 내용입니다. 마지막인줄 알았으면. 곤히 잠든 그대 모습을 내가 볼 수 있는 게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다면 그대를 꼭 껴안으면서 하나님이 그대의 영혼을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. 당신이 문을 열고 나가는 걸 내가 볼 수 있는 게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다면 나는 그대를 껴안고 키스를 하며 한 번 더 불러보았을 겁니다. 만일 감미로운 표정으로 말하는 당신 목소리가 마지막 기회란 걸 알았다면 나는 비디오에 녹화를 해서 여러 번 듣고 들었을 겁니다. 만일 이것이 마지막 시간이라는 걸 알았다면 당신이 그렇게 말하기 전 먼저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말했을 겁니다. 만일 하루를 같이 지낼 수 있는 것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다면 더 많은 것을 그대에게 해주었을 겁니다. 우리는 으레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습관적으로 다음에 잘하리라 다짐합니다. 만일 당신을 사랑해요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날이 하루 더 있다면 무엇을 해드릴까요? 라는 말을 할 수 있게 되겠죠. 만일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다면 당신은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하고 당신이 이 사실을 잊지 말길 바랄 거예요. 내일은 젊은이나 늙은이 누구에게나 약속된 날이 아닙니다. 오늘만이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확실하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세요. 만일 내일을 기다리고 있다면 그 일을 오늘 하십시오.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
바쁘다는 핑계로 미소를 짓거나 포옹하고 키스를 할 여유도 없이 그냥 지나쳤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그것은 어떤 이의 마지막 작은 소망을 저어버린 결과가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사랑하는 이를 오늘 꼭 안아주고 귀에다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속삭이세요. 거리낌 없이 미안해요, 용서해주세요, 고마워요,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세요. 만일 내일이 오지 않는다면 오늘을 후회할 일도 없겠지요. 온 세상 모든 것이 사랑한다, 사랑한다 속삭여도 우리에게 그것을 알아들을 귀가 없고 그것을 받아들일 가슴이 없다면 우리 삶은 너무 쓸쓸한 것이겠지요. 바쁘다고 아니면 쑥스럽다고 아니면 늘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기에 밀어버린 사랑의 말과 몸짓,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. 언제나 시작할 때 그때의 마음으로 오늘이 마지막이듯이 가까이 있는 소중한 이들에게 말하십시오. 사랑한다고. 9.11 테러로 희생된 가족들을 그리워하면서 쓴 글 중 일부입니다. 정말 소중한 건요, 평소 그 소중함을 모릅니다. 부모님, 형제, 자식, 친구같이 늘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렇죠. Someday never come. 제가 좋아하는 말입니다. 우리가 꿈꾸는 그 언젠가는 결코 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. 미래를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지 마십시오. 때가 되면 잘해주겠다는 사람이 있는데요. 그런 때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. 우리에게 확실한 날은 바로 오늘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사십시오. 이 시를 보면서 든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